사례는 어디다 어떻게 써야 하나요? 책 한 권이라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치료를 결심하기까지 정말 힘들었던 것은 마음교육이 유명하지 않았고 그 어느 사이트에 아무리 찾아봐도 마음교육으로 치료받았다는 사례가 없었기 때문이었어요. 지인에게 물어보니 사기다, 비싸다, 너같이 절실한 사람들 이용하는 거다, 하지마라, 사기까지 당하면 더 힘들어질 수 있다. 이런 말밖에 못 들었거든요. 하지만 저는 만약 사기일지라도 일단 해볼 수 있는 건 다 해보려고 했습니다. 그깟 돈 버리더라도 생명보다 중요해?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해보자는 생각으로 시작했었습니다. 치료의 사례가 있었다면 사 개월 동안 그 고통을 끌어안고 변호사, 무속인, 상담사, 종교인 등등을 찾아다니는 무의미한 짓은 안 했을 텐데 그 사 개월이 저에겐 정말 인생에 다시 없을 고통의 시간이었어요. 우리 집 옆에는 강이 흐릅니다. 나쁜 생각을 갖고 하염없이 바라보기를 반복했었습니다. 그 시간들이 너무 아팠었고 누군가가 나도 너처럼 그런 상황에 처해 있었는데 치료되었으니 너도 가봐라. 분명 치료된다. 라는 확실한 말 한마디만 해줬었더라면, 마음 교육을 좀 더 빨리 알았다면, 늘 내 상처를 들어주며 같이 울어주던 언니한테 내 상처를 나눠주는 일 따위는 안 했을 텐데 하는 생각에 답답함이 밀려옵니다. 아직 완치까지는 먼 길이겠지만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. 완치되어 행복해져서 한국심리교육원을 찾지 않는 날이 올 때까지요.